안녕하세요, 예유피입니다. 오늘 볼 컨텐츠는 에스에이치 온라인이라는 서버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요. 자, 일단 이 서버는 생야생이라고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서버 주소 복사, 서버 resource pack 사용 완료. 자, 일단 서버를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기본템이 바로 지급되네요. 아, 이거 보니까 일로 가면 네더고 일로 가면 엔더예요. 이렇게 포탈이 바로 있고요. 따로 엔더 유적을 찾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인챈트 테이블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있을 건 다 있네요. 예, 어, 얘는 뭐지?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 칭호 교환권? 이걸로 칭호를 교환할 수 있나봐요. 어, 야생 워프 했는데 이렇게 건물들이 깔끔하게 지어져 있네요. 딱 정돈된 모습입니다. 야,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도로도 있고 이렇게 마을도 있는데 살짝 마인고등학교 느낌 나거든요. 굉장히 깔끔해요. 어, 이거 지금 캐지거든요? 아, 여기 부동산 플러그인 없나 본데요? 아, 다시 메꿔드리고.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에스에이치 온라인 간단하게 리뷰해봤습니다. 일단 이 서버는 그냥 야생 서버예요. 근데 편한 점은 엔더 유적을 따로 찾아갈 필요가 없다는 거. 그리고 좀 아쉬운 게 부동산 플러그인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건축물을 지어놔도 테러를 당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우리 어드민님께서 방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예유패였습니다. 치아. 오늘은 여기까지. 예바 예바 응유바.